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 종합주가지수 3000포인트를 넘어가려고 하면, 무너지고, 넘어가려고 하면 무너지는, 그런 아쉬운 흐름이 반복이 되고 있죠. 자, 오를만 하면 빠지는 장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즘 증시 유행어 중에 오빠장이라는 표현이 등장했더라고요. 오르면 빠지는 장, 이러한 답답한 흐름이 반복되고 있는데, 자, 이러한 현상은 여러 가지 펀더멘탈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저는 이 이유가 가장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개인 투자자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리 비움 상태, 즉 부재의 상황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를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서요, 주식시장에서 과연 따뜻한 온기는 언제 올라올지 이 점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힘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의 그 어떤 자금 이탈, 매수세의 위축, 이러한 부분은 증시토크 영상을 통해서 올해 하반기 들어서 자주 언급드려 왔지요. 자, 지금 화면상에 개인 투자 자금 순증 추이를 제가 도표로 준비했는데요. 참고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개인 투자 자금 순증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순매매에 더하기 고객 예탁금 증감을 합친 값입니다. 요거 결국은 이제 개인이 순매수를 한 거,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객 예탁금이 늘고 준 거, 이거 합치면은 개인의 어떤 유동성이 아니겠느냐라는 취지에서 제가 하나의 개념을 정립을 했어요. 개인 투자 자금 순증입니다. 이거 어디에 학계에 있는 용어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요, 이 개인 투자 자금 순증이 올해 상반기 조금 길게는 여름까지는 뜨거웠어요. 작년에 100조가 증가했었고요. 그리고 올해 8월까지 바로 요 시점이죠. 요 시점 77조나 증가를 했습니다. 와, 이게 한 달도 거르지 않고 작년 1월부터 해서 20개월, 9월까지 10월까지 치면은 22개월 연속 증가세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보시게 되면요, 이거 감소해 있죠. 자, 가을 이후 개인 투자 자금 순증 증가 추이가, 증감 추이가 좀 약해지기 시작하더니 11월에는 3조 1448억 원 감소했고요.
12월 현재까지 6조 8천억 원 감소했습니다. 자, 이 정도 규모는 매우 어떻게 보면 쇼킹한 수준이에요. 이게 올해 1월까지만 해도 20조 원대가 넘는 엄청난 규모의 매수세와 고객 예탁금 증가가 있었지만 올해 중반부터 해서 예탁금 증감이 정체해 있고, 심지어 자, 가을 이후부터 해서는 개인의 매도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개인 투자자는 올해 11월부터 해서 순매도세를 강화하게 됩니다. 자, 올해 11월 2조 3천억 원대, 2조 3천억 원대 순매도를 기록한 개인의 순매도. 그리고 12월 현재까지 4조 4천억. 예, 제법 큰 규모죠. 작년 11월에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습니다만 그때 규모보다도 훨씬 큰 개인 투자자의 매도세, 그리고 12월에는 더 세게 등장했다 보니 시장이 오를만 하면 떨어지고 오를만 하면 떨어지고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었던 것이죠. 특히나 지난 가을부터 해서 개인의 순매매 추이가 위축이 되면서 시장에 부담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개인의 순매매 위축이 증시에 부담이 되었느냐? 그것은 작년 코로나 쇼크 이후 동학개미 운동이 전개되면서 시장의 주도권을 개인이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작년 개인 투자 자금 순증 100조 원, 그리고 지난 여름까지 거의 80조 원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규모 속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 팔았잖아요. 예. 자, 이러한 과정에서 개인이 주도권을 쥐고 있었는데 그 개인이 시장에서 좀 주춤주춤하고 좀 떨어지다 보니까 시장이 좀 오를만 하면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반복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또 하필이면 하반기, 특히 11월, 12월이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자주 이야기 드려왔죠. 제도적인 원인에 의한 왜곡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회피 이슈, 그리고 가계대출 억제에 따른 B2 강제청산, 그리고 그 외 이제 뭐 연말 자금 수요, 그리고 배당 투자 회피 자금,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배당 받기 싫어하신 분도 있어요. 금융소득 종합과세 이러한 문제 때문에. 자, 이러한 것 때문에 연말에 개인의 매도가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좀 많이 어떻게 보면 매수세가 위축되는 원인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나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강하게 강하게 받쳐줬어요.
그래서 작년에 보시게 되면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작년 11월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3억 원으로 하향한다 라고 기재부에서 강행할 때, 그때 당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일부가 아, 이거 진짜 실망이다 하면서 매도를 했습니다. 이 보시면은 작년 11월에 매도가 이렇게 빼꼼 있죠. 자, 결국은 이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쟁 속에 그것을 막았습니다만, 그때 잠깐 매도할 때 시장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외국인 투자자가 11월에 5조 9천억 원대의 어마어마어마어마한 공격적인 순매수를 하면서 8개월 연속 종합주가지수가 8개월 연속 양봉 상승하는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그 시작점이 작년 11월이었어요. 자, 외국인의 강력한 힘이 작년에 개인의 부재 속에 빈자리를 채워주는 것을 넘어서는 에너지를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 11월부터 해서 12월 현재까지 두 달에서야 5조 9천억입니다. 작년에는 한 달에 5조 9천억 쏟아부었는데 현재는 합쳐서 5조 9천억이고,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세를 보게 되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대형주를 중심으로 해서 호가를 올려치면서 샀어요. 올려치면서 사니까 막 그냥 쭉쭉쭉쭉쭉 삼성전자가 폭등하고 막 그랬던 것이죠. 하지만 올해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규모 자체도 작은 편이고 작년에 비해서, 그리고 매수를 할 때 아주 뭐 끌어올리면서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고 뭐 이게 좀 사볼까 뭐 이런 식의 매매다 보니까 시장에 아주 강력한 모멘텀을 제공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또 한편으로는 시장에 어떻게 보면은 개인이 부재하지만 금융투자가 있지 않겠느냐. 금융투자가 12월에만 3조 원을 순매수했다. 이 부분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금융투자의 순매수 같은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단타 성향이 강합니다. 이게 단타 성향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는 게 금융투자, 요거 이제 증권사 등을 포함한 금융회사들이죠. 금융투자회사들. 자, 그런데 그 안에는 정말 많은 뭐 prop trader들도 있을 거고, 또는 금융상품하고 연계된 여러 가지 매매들이 있을 것이고, 그게 얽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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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니까 우리가 다른 관점에서, 지금 이 관점에서 볼 때는 그냥 단기 투자하는 것으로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나가고 이러한 현상으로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떤 추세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연말 같은 경우에는 배당을 노린 매우 단기적인 매매가 금융투자에서 발생을 하죠. 이 관련해서 제가 지난 12월 9일자 증시토크 연말 배당락 전후에 금융투자 수급에 비밀이 있다. 예, 여러분들 기억나실 것입니다. 자, 수년간, 10년간 평균을 해봤더니 배당락 전에 금융투자가 열심히 매수했다가 배당락일 이후부터 열심히 매도하더라. 예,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수급 주체별 매매 동향에서 외국인이 그나마 매수세가 들어와서 다행인데 금융투자가 이 빈자리를 아주 꽉꽉 채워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아마 다음 주 12월 29일이죠. 배당락 이후에는 아마 지금과 다르게 열심히 매도하는 금융투자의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본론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는 언제 복귀할 것이냐? 이 점에 관해서 제가 증시토크에서 뭐 지난달 그리고 12월 증시토크에서 종종 이야기 드릴 때 12월 중순 정도 지나면 중요한 전환점이 오지 않겠느냐라는 점을 언급드린 바 있습니다. 왜냐? 12월 중순 왜 하필이면 이때냐? 지금 현재 제도적 모순이 발생하는 이유는 12월 31일 연말을 기점으로 한 대주주 양도세 회피, 뭐 가계대출 억제에 따른 빚투 청산, 배당 회피, 연말 자금, 이게 다 12월 31일이 기점이잖아요. 그런데 자, 투자자들은 오랜 동안 이 12월 30일 요 시점, 그 이후에 시장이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것을 학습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12월 30일 되기 전에 미리 선취매라고 하면 선취매, 학습 효과가 있는 투자자들의 먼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12월 중순 정도에는 뭔가 이제 색깔이 바뀌는, 그 전까지는 일방적으로 뭔가 허무하게 밀리기도 하고 이러한 일들이 있지만 12월 중순부터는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갈 것이다 라는 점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이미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요. 나타났습니다. 예, 당장 12월 15일 이후요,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를 비교해 보게 되면 그 이전에는 야, 한국 증시 아유 병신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이지만, 예, 지금 보게 되면요, 한국 증시와 미국 증시 비교해 보면 오히려 한국 증시가 얘 왜 이래? 오, 야, 그 이전하고 다른데 뭐 이런, 예, 아주 뭐 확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뭔가 좀, 예, 견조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종목 단위에서 보게 되면 은근히 12월 15일, 작년이 아니죠. 지난주 중순 이후 분위기가 종목 전체적으로 바뀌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서히 시작을 했어요. 대신 지금은 뭐 아주 세게 들어오는 것은 아니고, 뭐 일단 여기 이렇게 변한 시점이라고 보여지고요. 내년 초가 되면 중요한 개인의 복귀, 이러한 부분이 매우 가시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계속 추적하면서 관찰을 해야 될 변수이긴 하지만, 적어도 올해 가을에 보여줬던 어떤 개인의 부재 속에 나타났던 허무한 장세, 오르면 빠지고 오르면 빠지는 그러한 흐름은 이제 일단락되고 내년에는 좀 해가 바뀌면 새로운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가져보게 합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에서는 최근에 투자자들이 느낄 때 좀 답답한 증시 흐름, 오빠장. <laughs> 참 요즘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해학이 넘친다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새로운 용어들 잘 만들어내시잖아요. 오르면 빠지고 오르면 빠지는 장. 아유, 오빠장. 뭐 좀 약간 느낌이 이상하지만 해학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저도 한 단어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단어를 추가하고 싶느냐? 내년엔 <laughs> 오르간장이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올라갔더니 더 올라간, <laughs> 이거 좀 어거지네요. <laughs> 자, 어쨌거나 연말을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전환점 오기를 희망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성공투자 기원 드리면서요. 자, 마음 편하게 시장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르간? 오르간? 아까 전에 잘 만들었는데요. 오르니? 오르간? <laughs>